죽은 것 같지만 약한 것 같지만 강하면 괜찮아요. 살아있으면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근데 살아있는 것 같은데 강한 것 같은데 약하고 죽어야 하면 위험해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지 이제 각오하고 결단하고 순종할 때예요. 이렇게 끊임없이 경고하시면서 말씀하시는 때 언제 들어보셨어요? 지금 이때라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 경고하시고 하나님 앞에 집중시켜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그릇되고 틀렸다는 것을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깨어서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겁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이제 세상적인 관점으로 어제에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행하는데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시고 그게 살 길이라는 기억하셔서 오늘도 이 진리의 말씀 가운데 저희가 저 여러분들이 든든히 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게 제자들 아니겠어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의 대상은? 아니, 택하지도 않은 사람을 깨어있으라고 하실 필요가 없지요. 제자들, 택함을 입은 사람들, 주의 말씀을 들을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 틀림이 없겠죠. 근데 깨어있으라 이 말은 깨어있지 않을 수도 있다. 잠잘 수도 있다. 넘어져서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거 다 가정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택한 너희들은 나의 백성인 나의 제자들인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들은 성도들은 깨어있으라 이 말씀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깨어있으라고. 제발 좀 깨어있으라고 이 말씀 아니겠어요? 우리를 위해서. 왜냐하면 깨어있기 싫어하니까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가 가까웠다. 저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 이게 또 헷갈리실까 봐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예수님께서 초림에 오셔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부터 다시 재림에 오실 때까지가 정말 재림의 때다. 이렇게 처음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에 하실 때 이 말은 예수님께서 딱 내일 도착 이런 개념이 아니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로부터 성도들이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든 기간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시간이 언제예요? 하나님 아들, 딸들의, 딸들인 시대마다 성도들이 살아갈 남아있는 시간이에요. 기간들이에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 있는, 우리가 이 땅을 죽기 전까지 살아가야 될 시간들이에요. 그 기간 동안이 말세이고 주님의 재림의 때라고 보시면 돼요.
주님이 재림에 오신다는 말은 그 말씀 내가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모른다고 오늘 그 말씀 이야기하니까. 예수님, 인성을 가진 예수님은 신성으로 말씀하시면 나는 안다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전지는 다 아는 거니까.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이 말할 때는 나도 모른다고 아버지께서 감추셨다고 말씀하시니까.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천사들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데 누가 감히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그 안다고 하는 것이 그 교만이고 극이시고 그게 이 사단이 우리를 부추기는 그 속삭임이고 진리를 왜곡시키도록 진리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말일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하셔야 돼요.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늘과 땅이 없어질 때가 있다면 그건 뭐 진짜 예수님께 재림에 오셔서 심판하실 때이긴 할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하시는 천지가 없어진다 이 말은 지금 없어진다, 그 당시에 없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건 아니고 포커스는 뒤쪽이에요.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음성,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변개함이 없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그대로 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바뀌거나 훼손되는 일이 없다. 그대로 성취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주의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주여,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따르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도 없어지지 않으니까. 그대로 이루어질 거니까. 오늘 말씀대로 조금 이 협의적으로 좀 추려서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 이런 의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앞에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날 텐데 너희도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곧 임박한 줄 알라고. 이 모든 일은 어떤 일이냐? 앞에서 이야기 쭉 했던 건데 간단하게 하나 단어들만 각각 말씀하시면 그리스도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가짜 그리스도가 와가지고 미혹한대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난리 난리 내가 되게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온 마음 일본도 난리, 중국도 난리, 난리 난리 막 소문을 듣게 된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 싸움이 일어나, 전쟁이 일어난다.
많은 사람이 잡아준다. 거짓 선지자가 나타난다. 너희를 미혹하리라. 거짓 선지자가 교회 가운데 나타나서 성도들을 미혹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그 전체 다른 데에 있는 것까지 합쳐가지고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 닥치는 것을 외부에서 일차적으로 공격을 하고, 그러니까 성도들 말이에요. 예수님을 대충 믿는 안 믿는 사람 말고 교회도 안 온 사람 말고 성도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시험을 다 핍박이 있어요. 외부에서 안 믿는 사람들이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 다음에 그 단계가 좀 지나고 나면 내부적으로 적그리스도가 가짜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고, 그 거짓 교사들이 막 흔들어 놓고 막 마음을 흔들어 놓고 진리 가운데 떠나도록 막 사람들, 성도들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일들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이 교회라고 생각했던 이곳에서 이 거짓이, 이 적그리스도가 이게 뭐 마치 막 마치 광명한 천사를 가장해가지고 자기가 마치 그리스도인 양, 어머 내가 그리스도라 해가지고 교회를 위에 지배하고 예수님 위에 자리를 차지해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마지막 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제가 다른 데까지 이렇게 취합해가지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외부에서 일차적으로 공격.
예수님은 거기까지 자세하게 말씀하신 건 아니지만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앞에 이야기했던 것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 거짓 즉 그리스도가 가짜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외부에서 전쟁 소리도 듣고 난리 지진도 일어나고 별별 재난들이 다 닥치는 것을 실제로 보게 되어지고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가지고 계속 미혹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흔들어 놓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어날 일들은 막 산으로 도망해야 될 일도 일어나고 물건을 가지고 내려가지 말라고 막 전쟁이 일어나고 죽일 일이 일어나니까 뒤로 돌이키지 말라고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도망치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거 실제로 오십 년 안에 예루살렘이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이거 실제로 예루살렘이 로마가 다 공격해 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은 여호와가 우리를 지키신다 하면서 유대인들은 막 으쌰 으쌰 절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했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포기했는데 너희를 하나님 믿지도 않잖아. 그 예수님을 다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무슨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 예루살렘 다 무너지고 성전, 성전도 예루살렘 성전 다 부서지고 그래서 사람들 전부 다 피받아야 되고 그래 끌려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한 오십 년 내로 실제로 일어났어요. 근데 시대마다 우리도 육이오 동란도 일어나고 또 지금도 전쟁 소문 듣고 있고 지진 소문 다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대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다 닥칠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재림 오실 때까지 항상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깨어있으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좀 더 앞에 이야기, 모든 이야기 중에 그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가지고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택하신 자들이 우린데 우리도 다 미혹에 빠져서 미혹에 빠져가지고 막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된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게 만든다는 거죠. 잠자게 만든다는 거예요. 미혹에 빠져가지고 마지막 때에 거짓 교사들이 막 미혹에 빠져가지고 말씀 중심으로 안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게 만든다니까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쭉 앞에 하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무화과 가지도, 무화과 나무도 가지가 연해서 잎사귀가 피면, 이렇게 피면 여름 온 거 알잖아. 유대인들은 다 알아요. 유대인들은 다 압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앞에 지금까지 제가 설명 한번 했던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이제 가까이, 가까이. 그러니까 늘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예민하게 대기 상태로 항상 깨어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시대 시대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냐하면 너무 힘드니까 외부에서 공격하고 또 안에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막 흔들어 놓고 말씀을 왜곡시키는 일들도 일어나고 그렇게 너희들까지 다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깨어 있어야 되지 않겠냐고요. 이럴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가까운 줄 알아라 하시면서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방금 말했던 그런 일들이 시대마다 세대마다 다 일어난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고 우리 시대도 벌써 다 일어나고 있고 전쟁, 지진, 싸움 뭐 다 일어나고 안에 내부적으로 일어나고 이단들 다 일어나고 시대 시대마다 안 일어난 시대가 어디 있을까요? 다 있었죠. 예수님 때로부터 이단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시대 시대마다 세대 세대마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세대마다 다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알려주신다고요. 우리가 남아있는 인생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참. 예수님도 인간, 예수님은 인성을 가진 예수님은 모른다고 표현한다고. 아버지만 그때를 안다고. 성경을 펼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성경을 묵상하는 게 그게 생명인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걸 딱 덮으면요, 우리를 온통 유혹해요. 그럼 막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막 예언하기 시작해요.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다고. 아, 나 어제 꿈, 꿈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고. 아, 예수님께서 재림에 온다고. 시월 이십팔일 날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온다고. 책을 세 번이나 써버렸네. 전부 다 그 성도들이 막 어린아이부터 전부 예언을 하는 거예요. 막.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다고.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 날이 이십팔 일이라고 전부 예언한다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냐고. 잠을 잔 사람이 꿈에서도 나타나고 환상 중에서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타날 수가 있냐고. 책으로 썼는데 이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겠냐고. 그게 다 흔들리는 거예요. 성도들도 온통 다 흔들리는 거예요. 교회 성도들 다니는 사람들 그 다 책 읽고. 어, 예수님 진짜 오시나 보다. 예수님께서 오시나 보다. 다 미성교예요. 성경을 펼치지 않는 순간 그냥 다 헷갈리는 거예요. 다 미혹하는 거예요. 그냥. 다 미혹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나도 그때는 몰라. 아, 예수님도 모른다고 천사들도 모른다고 이렇게까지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누가 하나님께서 비밀을 주셨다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누가 꿈속에 나타나서 대체 누가 계시로, 누가 환상으로, 누가 책을 쓰도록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그거 수십 명씩 그거 책을 쓰도록 만들었냐고. 누가? 꿈에 뭐 신기해가지고 야, 꿈에 나타났단다. 야, 계시가 이렇게 똑같네. 시월 이십팔일 진짜 오시는 거 아니야? 성경을 덮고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러면 그냥 막 그거, 그거 막 흔들려요. 그냥 막 흔들려. 성경을 덮으면. 말씀을 펼치면 분명한데 덮으면 막 온통 우리를 이렇게 흔들어놔요. 온통 다 흔들어놔요. 말씀대로 못 살도록. 말씀을 읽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읽어야 하고 이 지키는 자가 더 복된 사람이에요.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언제 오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볼 것도 없어요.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뭐 하루에 뭐 기도를 뭐 이십사 시간 아니 이십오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치더라도 그 사람이 만일 언제 몇월 며칠 온다고 말하면 놀고 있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했는데 네가 뭔데 아냐. 기도하다가 귀신을 만났는지 누가 그 그러니까 기도를 함부로 기도한다고 표현해도 안 돼요. 정말로 기도하는 게 뭔지를 아는 이상은 그냥 그렇게 말하는 게 더 겸손하지. 내 혼자 딴 생각했어요. 혼자는 그냥 뭐 옛날 생각했어요. 내 생각했어요. 이게 차라리 더 겸손하고 옳은 표현이지. 기도 시간에 그렇게 딴 생각했으니까 정직한 것이 차라리. 그 기도했다고 하면 안 된다. 형태만 갖추고 있다 기도했다 하면 안 된다. 진짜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날짜를 정확하게 지정하는 것도 가짜백이고, 그리고 그때 어떤 일이 있는지 분명히 이야기를 하시는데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 때 어떻게 했어요? 거의 뭐 한 백여 년 이상 가까이를 그 방주를 짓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어 가지고 정말 말할 수 없는 큰 배 방주를 산에다 지었는데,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살아남은 사람은 노아 가족밖에 없으니 대체 그걸, 그걸로 같이 협력해가지고 돈 벌어 먹었던 사람들 다 어디 간 거예요, 그 같이. 그 동물들 그 안에 다 들어가는 거 지켜봤던 주변 사람들 전부 다 어디 간 거예요? 아무도 믿지 않은 거예요.
노아는 하나님 계시를 받아서 순종했는데 가족들은 아무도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에 가까웠다는 걸 듣지 않은 거예요. 믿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 때도 그렇대요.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실 때에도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다는 걸 아무도 안 믿는데요. 아, 저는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재림, 재림에 오신다 이 말을 이 가짜배기들이 가끔 나타나니까 재림에 온다고 이야기를 하면 이단이라고 안 믿는 사람이 어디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 교회에서 이단이라 하더라. 너도 이단인가 보다. 자기는 교회도 안 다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그렇게 따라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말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이 어, 이 마지막 때에 가짜가 나타나서 거짓 이, 이 신앙인들이 이 예수님의 재림 재림이 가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미쳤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말을 못하는 거라. 예수님께서 재림에 오신데 그 말을 그 사람들한테 못하는 거지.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벌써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미쳤다고 우리한테 들리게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헷갈려가지고 우리도 현혹돼가지고 예수님께 재림에 오신다 이 말을 못해. 숨겨. 그냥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 이 이야기만 해. 재림에 대해서 말을 못해. 세상의 말이 흔들려가지고. 그런데 여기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노아 때와 같이 인자 임함 때도 그러한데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지 하고 싶은 거 다 했다. 편안하다. 뭐 장가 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그냥 예를 든 거지. 이 말은 뭔가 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게 대해서 관심 없단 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곧 심판하신다. 홍수를 심판하신다. 이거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거, 자기 원하는 거, 자기의 욕구를 채우는 일들을 계속 안심하면서 했다는 그 이야기가 똑같아요. 하고 싶은 거 안심. 아유 무슨 무슨 심판 무슨 홍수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안심해 편안해 걱정하지 마 안전해. 이 나라가 절대로 멸망할 일이 없어. 우리는 안전해. 그냥 우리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 이렇게 하고 똑같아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았던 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그러하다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자기 자기가 추구하고 싶은 거 자기 인생 하나님을 향해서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홍수가 나서 그들 다 멸하기까지 깨달지 못하였으니 인자 임함도 그러하다. 홍수가 나가지고 전부 다 자기를 멸할 때 그때에 이제 깨닫는 걸 죽어가면서 아, 노아 말이 사실이었네? 하나님 심판이 정말 있네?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그러하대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그런 일들이 똑같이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적은, 적은 수라고 추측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다 구원받지는 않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깨어있는 사람이 깨어있어야 준비된 사람이 구원받을 것 아니에요. 그러면 준비된 사람 또 준비 안 된 사람 그 구분하는 이야기들을 예수님께서 해주셨어요. 보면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똑같이 밭일을 하지만 밭일을 누가 하죠? 부부가 할 수도 있고 형제가 할 수도 있고 이웃사람 동료가 함께 할 수도 있고, 부부라면 형제라면 이웃 친구라면 한 친구는 들림받아서 공중으로 올라가고 한 사람은 남아있단 말이죠. 부부라면 남편과 아내 중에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남아있단 말이고, 부자라면 아버지는 들림받고 아들은 남아있단 말이잖아요. 지금 그 이야기잖아요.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게 밭을 누가 모르는 사람으로 하고 일꾼인데 그럴 수도 있어요. 같이 일꾼으로 와가지고 오늘 하루 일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남겨지고, 그러니까 깨어있는 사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를 잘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 들림을 받는 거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살아가지만 깨어있지 못하는 고로 그대로 남겨지는 거죠. 남겨지는 것이 그냥 편안하게 남겨지는 것이 아니고 곧 심판이 일어나요. 말씀드렸던 대로 예수님의 심판 앞에 이제 영원한 형벌을 당할 심판이 곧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사라졌다는 것은 그 사람은 구원받았다는 의미예요. 물론 그 사람은 나중에 상급과 이런 것들은 또 차, 차이가 나지만 다 아무튼 그렇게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두 사람이 맷돌질을 하며 하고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맷돌질 가까이서 누가 이 가까이 일하고 싶어요? 누가 이 가까이 일하고, 같은 구역끼리 친한 사람끼리 같이 청소도 하고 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마음이 불편하면 이 식사 준비나 이 하기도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친하면 막 하는 것도 재미있고 그래 하잖아요. 그럼 이 맷돌질 이거 누가 미워하는 사람끼리 같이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같이 사랑하는 사람끼리 같이, 아니면 자매끼리 같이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남겨진다고요. 같이 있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요. 같이 그냥 같은 말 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깨어있는 사람이 구원받는다고요. 가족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 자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다고요. 그러므로 깨어있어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깨어있어. 너희들 예수님 언제 오는, 내가 언제 오는지 너희들은 몰라. 인자가 임하는 때는 너희들은 몰라. 나도 모른다. 근데 깨어있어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이 말씀들을 하면서 이야기했던 것은 아주 일관성 있는 예수님의 뜻은 그래요. 너희가 유혹을 당한다.
너희가 시기, 질투, 미움을 당한다. 너희를 죽이려고 하는 자들, 심지어 죽이는 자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런 모든 사람, 상황에서 목숨의 위기까지 느끼는 상황, 아니면 수많은 이 내부에서의 그 유혹들, 그 뭐, 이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외부에서 내부에서 다 일어나는 그런 때에 신실한 너희들은 끝까지 껴있다. 이 말은 인내하라고. 주의 말씀, 변함이 없는 진리의 말씀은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거니까 절대로 흔들리지 말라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에 인내하면서 그 시간들을 잘 견디어 이루어가라고, 순종함으로. 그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목자의 대리를 돕는 사역자인 거고, 진짜 목자는 예수님. 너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고 신앙생활하면 너무 위험한 거예요. 특히 더 위험한 것은 제가 설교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지만 하나님 앞에 거짓되게 하는 거 너무 위험해요. 왜냐하면 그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했던 행위니까 거룩한 줄 알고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고 하나님 편에 선 줄 알고 살아갔는데 철저하게 예수님께 용, 예수님의 이 아주 막 저주를 받았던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 나, 나하고 대충 살아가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게, 그게 행복한 게 아니라고요. 철저하게 예수님을 모르면 너무 위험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주님을 따라가는 것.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은, 택함을 받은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훈련, 주님과 연합되었음을 확신하는 훈련, 주님을 믿음으로 순종하고자 애를 쓰는 그런 열심, 이런 것들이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만 또 유혹을 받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다짐했다가 또 분명히 넘어뜨리게 하는 것들이 여러 곳에 있을 거예요. 그런데 깨어있는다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면, 깨어있도록 기도한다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능력을 달라고 기도한다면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듣고 순종하고 즉 이루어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몸부림치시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이 마지막 말세의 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잘 인내하면서 그렇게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귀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